안녕하세요, 충칭보예요. 오늘은 여기 저번에 왔던 이 올챙이, 여기 여기 우렁이가 엄청 많은 게 있죠.
예, 우렁이 보이네요. 올챙이도 잡았네요.
네. 또 잡았어요. 지금 바로 탄생한 올챙이 잡았고,
바로 탄생한 올챙입니까?
네.
이건 어떤 개구리의 올챙이죠?
참개구리 올챙이도 있고 삼개구리 올챙이도 있네요.
왕, 왕 우렁이.
와, 한번 다시 물에 넣어줘 볼까요?
너무 많이 잡았네요.
오, 잘 잡았네요. 네, 거꾸로 해서 아예 그거를, 예, 아예 이걸 넣어주세요. 이렇게. 예, 그렇죠.
이리 도도 엄마 빨리 엄마 이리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엄마 이리 와봐 엄마 이리
좋아요. 됐죠?
알았어.
와봐
아니, 여기 올챙이 풀어줘야 돼, 예원아. 잠깐만. 얘, 예원아, 널 뭘 이렇게 많이 <laughs> 잡았니?
우와!
얘 올챙이 아니야?
뭐?
얘 아닌가? 아, 얘는, 어, 다슬기다.
다슬기?
예원아, 이게 다 뭐야?
나뭇잎은 빼세요.
응, 저기 붙어 있어요. 자, 쟁이.
엄마 여기 달팽이 또 있어.
응.
얘네 그냥 물에서는 못 사는 거 아니야?
이 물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응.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물에서도 사나?
응.